경상북도 청송군, 이곳은 청송보광사 극락전 국가보물 문화유산입니다. 소현왕후, 조선시대 때 소현왕후의 그 시조를 모시는 원찰 아미타불이 본존에 모셔져 있습니다. 근데 제가 늘 이야기하지만 참 이렇게 이 보세요, 등. 이야, 이 수많은 등들이, 이거 눈이 모자라서 못 봅니다. 정갈하게 이렇게 이쁘게, 이것은 비구니 스님만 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아, 이쁘네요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